음, 뭐 그럴 것도 없네. 음, 갑시다. 무리식 갑시다. 무리식. 자, 무리식입니다. 우리 유리식은 했죠? 유리식은 뭐가 유리식이었지? 유리식은 둘로 나눠져요. 뭐하고 뭐가 있었어?
다항식하고.
다항식하고 하고
아,
모름? 허허. 다항식하고 분수식. 오케이? 합쳐서 유리식. 근데 여기서는 뭘 주로 배웠다? 분수식을 주로 배웠다. 그치? 근데 무리식. 그럼 무리식은 뭐냐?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루트 안에 미지수 있는 거. 오케이? 루트 안에 누구 있는 거? x 있는 거. 쉽게 얘기하면. 오케이? 그러니까 루트 안에 이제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거를 뭐라고 부르겠다? 유리식이라고 부르겠다. 끝! <laughs> 끝! 오케이? 루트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거? 미지수 들어가 있는 거. 어, 그러니까 무리식이 뭐야? 라고 하면 루트 안에 이렇게 미지수 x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. 이게 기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? 오케이? 어, 네가 무리식이야. 근데 이제 이 무리식이 뭐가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나왔어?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나왔는데 여기서는 좀 할 얘기가 있긴 해요. 그러니까 너희는 상관없지만 이제 세인은 아직 뭘 안 배웠기 때문에 수학상에서 복소수를 아직 안 배웠죠. 복소수를 안 배웠기 때문에 어, 이 얘기를 조금 하긴 해야 되는데 어, 복소수라는 이제 수체계를 새로 배워. 수체계. 우리가 어디까지? 세인은 실수까지만 알고 있잖아. 그치? 근데 복소수라고 해서 이 복소수는 누구와 누구를 합친 거냐면 실수라는 녀석과 이제 허수를 합쳐서 우리는 이제 복소수라고 부를 거야. 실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애들 이제 다 그거 얘기하는 거고, 이제 허수가 뭐냐? 허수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상상 속의 수다. 상상 속의 수. 그냥 수학자들이 만들어낸 <laughs> 가상의 수예요. 허상 속의 어떤 수다. 그래서 뭐 imaginary number라고 부르고요. 그래서 이 허수는요, 허수의 단위라는 게 있어서 허수가 뭐냐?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런 거. i라는 걸, i가 있는 식, 얘가 있는 식. <laughs> i가 있는 식을 우리는 허수라고 부를 건데, 이 i가 뭔데요? 이 i는요, 루트 마이너스 일. 루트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자? i라고 하자. 라고 정한 겁니다. 즉, 루트 안에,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거는 지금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야. 근데 이제 루트 안에 이렇게 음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식이 나오면, 이런 수가 나오면, 이런 수를 이제 무슨 수라고 부르겠다?
허수라고 부르겠다 이거야. 그럼 봐봐. 이게 왜 여기서 관련있냐? 이 루트 안에 지금 보면 x 들어가 있죠? 그러니까 이 x가 만약에 음수야. 그럼 너는 허수가 되겠지 뭐. 그치? 근데 만약에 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. 그럼 무슨 수가 된다? 실수가 되겠죠. 어, 그래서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알겠지? 그래서 얘가 뭐가 되기 위한 조건? 요 녀석. 얘가 뭐가 되기 위한 조건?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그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, 저 x라는 녀석이 누구보다? 영보다 어떠면 된다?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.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됐지요? 됐죠? 어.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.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와 있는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해서 써 있는 거는 생략할게요. 니네 이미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이미 다 했던 거니까. 뭔 말인지 알지? 루트끼리 곱한 거는 그냥 루트 하나로 쓸 수 있고, 나눗셈도 마찬가지 루트 하나로 쓸 수 있고, 그 다음 아래쪽에 뭐 유리화 나와 있고, 그치? 루트 안에 제곱 있으면 밖으로 뺄 수 있고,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으니까 다 아는 얘기죠. 그러니까 뭐 굳이 내가 안 봐줘도 너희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됐습니까? 못하는 사람 없겠지? 그러면 넘어가서 필수 예제 하나 보고 무리식은 <laughs> 마무리하죠. <laughs> 자, 필수 일 번 문제 봅시다. x가 루트 삼일 때 이때 뭘 구해달라? 어, 요거 해달래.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긴 루트 x 플러스 일 빼기 루트 x, 아이고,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 요 녀석의 값을 구해달라. 이게 문제예요. 값을 구해달라. 뭐 하면 됩니까? 일단 뭐 해야 되겠어? 분모에 루트 있는 거 꼴보기 싫어요. 그래서 우리 뭐 합시다? 유리화 합시다. 이런 거 아니야. 그렇지? 유리화하는 방법은 합차 공식 이용하면 되죠. 이렇게 항 두 개 이상 나올 때는. 됐니? 합차 공식 이용하면 되니까 나는 분모에다가 요 부호 반대인 녀석을 곱할 거야. 그래서 여기에다가 누구 곱한다고? 루트 x 플러스 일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일. 얘를 이렇게 곱해줄 겁니다. 그럼 분모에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하면 되겠죠? 근데 곱하려고 봤더니 똑같이 써있네. 그러니까 나는 이거 뭐 하면 되겠어? 제곱하면 되겠지. 됐나요? 제곱하면 되겠지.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되니? 분모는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하면 되겠지? 앞에 거 제곱하면 이거 그대로 나올 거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, 뒤에 거 제곱 빼기 그럼 뒤에 거 나올 거니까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습니까? 응. 그 다음 분자 정리합시다. 너 제곱 너 제곱 둘이 곱해서 두 배 나오겠죠? 너 제곱하면 뭐야? x 플러스 얼마겠고 일이겠고, 너 제곱하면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겠고, 그 다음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두 배 루트에 안에서 얘네들이 뭐 하면 돼? 곱하면 되니? 그렇죠? 둘이 곱하면 되니까 뭐야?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? 어, 여기까지 되겠다. 됐나요? 어, 그 다음 또 써볼까? 그럼 분모는 뭐냐? x 마이너스 x 사라지고 일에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 이렇게 나오겠고, 여기는 이 엑스 나오겠네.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에 x제곱 마이너스 일. 어, 이로 약분되네요. 이로 약분하면 여기는 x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써지겠네. 됐습니까? 어, 근데 아까 x가 얼마라 그랬으니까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삼 대입하면 너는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고, 그 다음 루트 삼 제곱했으니까 얼마 되겠고? 삼, 삼 빼기 일이네. 그럼 이, 그치? 그러니까 루트 이 빼기 루트 이 이게 끝인가 본데? 요거 요거 요거. 어. <clears throat> 됐어요? 어렵지 않죠? 어, 그냥 우리 뭐, 응.
이거기 이엑스 플러 이엑스
이엑스.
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더하는 거죠.
어, 더하기. 응. 응. 됐습니까? 수업 끝! <laughs> 무리식 끝! 이렇게 되는 거죠. 별로 할 거 없죠? 다행이야. 바로 무리함수가 안 나오고 얘가 나와서. 오늘 저거 질문하고, 아, 오늘 진도를 나갈 수 있을까? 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. <clears throat> 자, 무리함수는, 어, 무리함수는 내일 나갑시다. 어차피 내일 또 설명하고 해야 되니까. 무리함수는 내일 나가고, 무리식 여기만 확인 체크 몇 개 안 되네요. 그쵸? 한 뭐 네 개? 뭐 이 정도밖에 없네. 어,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또 뭐야, 우리 마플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합시다. <clears throat>